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오늘도 돌아온 한 장으로 보는 오늘의 운세 시간입니다. 자, 여러분들과 함께 보는 오늘의 운세, 이제 또 오월 팔일 토요일 하루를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또 이제 주말인 것만큼 또 행복한 여러분들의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고요. 내가 생각한 대로 또 잘 풀리고 잘 휴식할 수 있는 또 그런 하루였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평일에는 날씨가 엄청 바람이 많이 불었어요. 근데 또 주말에도 많이 불지 않을까 싶은데 외출하실 때 꼭 외투 하나 정도는 꼭 챙기시고 외출하시길 바라고요. 주말에 또 여러분들이 뭐 찬바람 많이 쐬고 아파가지고 또 다음 주 한 주를 또 시작하는데 영향이 되지 않도록 주말 오늘 토요일 또 건강 관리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월 팔일입니다. 카드를 섞어보도록 해볼게요. 자, 그러면 여기에 일 번부터 오 번까지 총 다섯 가지의 카드와 선택지가 있습니다. 여기서 한 장을 선택하시기 전에 오늘 하루가 어떨까 생각하시고 끌리는 카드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선택을 하셨으리라고 보고요. 저와 같이 일 번부터 리딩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 분들. 자, 일 번 분들은 Two Sword라는 카드가 나왔습니다. 감정적으로나 여러분들이 고민이 많아지는, 그리고 걱정이 많아지는 그런 하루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여러분들이 평소에 해오던 고민들과 걱정들로 인해서 또 스트레스도 좀 많이 받게 되지 않을까라고 보여지는 카드입니다. 그리고 이 카드는 이제 답이 없는 고민들, 그리고 이미 정해져 있는 것들에 대한 고민과 걱정들을 한다라고 말을 합니다. 어쩔 수 없이 해야 되는 일인데 이걸 하기 힘들거나 하기 싫어서 계속 뭔가 이걸 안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저렇게 하는 게 좋을까, 요렇게 하는 게 좋을까, 계속 이렇게 뭔가 잔머리만 굴리기도 하는 또 그런 하루다라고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카드는 눈을 가리고 있다라는 것 자체가 여러분들에게는 당장에 여러분들이 선택을 하거나 결정을 하거나 어쩔 수 없이 해야 되는 일인데 그런 것들을 계속 좀 피하려고 하는 여러분들의 마음을 표현하고 있으니까요. 오늘은 어쩔 수 없다라면 부딪혀야 되는 날이고요. 그동안에 해오던 고민과 걱정들이 있다라면 오늘 그런 것들에 대해서 마침표를 또 찍어야 되는 날이다 라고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눈을 뜨고 안대를 벗고 현실을 직시해야 여러분들이 앞으로 나아갈 수가 있는 날이다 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카드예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은 멈춰있는 하루가 될 수가 있습니다. 고민과 걱정, 어떡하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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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이 주말에 대해서 뭔가 답을 내리지 못하는 허무한 하루를 또 보낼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하루를 또 좋아하시는 분들은 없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오늘 싫더라도 일단은 결론을 만들어내야 되는 그런 하루가 되는 것이 여러분들에게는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 번 분들. 자, 이번 분들은 지팡이 사 번이라는 카드가 나왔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는 만족스러운 하루가 될 거다라고 보여지고 있고요. 여러분들이 생각한 것보다도 조금 더 좋은 하루가 될 수 있다라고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좋은 소식이나 연락들이 들려오기도 하겠지만 좋은 결과를 오늘 여러분들이 만들어낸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것들을 생각한다라면 그 많은 것들에 대해서도 좋은 결과가 나올 거고, 조금만 생각한다라면 그 조그만 거에도 또 좋은 결과들이 나타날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떠한 생각이나 어떠한 계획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더라도 여러분들 손에서 좋은 일들이 나타날 것이고, 여러분들 주변에서 좋은 일들이 또 일어남으로 인해서 또 여러분들이 그런 좋은 영향을 받게 된다라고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직접적으로 좋은 일이 생기지는 않더라도 또 주변에 좋은 소식이 생김으로 인해서 여러분들이 그 덕을 볼 수도 있다라고도 보실 수가 있겠네요. 그래서 오늘은 먹을 복도 많은 날이고요. 좋은 사람들과 또 좋은 공간에서 좋은 시간들을 보내는 또 그런 하루가 될 수 있다라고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삼 번 분들.
자, 삼 번 분들은 펜타클 오 번이라는 카드가 나왔습니다. 금전적으로 관리가 필요하다라고 나오고 있는 카드입니다. 뭐 며칠 전에 이제 삼 번 분들에게 이런 카드가 나왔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하는데요. 자주 삼 번을 뽑는다 라고 했는데 어, 또 이 카드가 나왔어요 라고 한다라면 여러분들은 지금 시기가 돈을 조금 많이 아껴 써야 되는 시기다 라고 받아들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금전적으로 좀 낭비가 생길 수가 있다라든지 여러분들의 돈이 없어가지고 내가 하고 싶은 것들을 하지 못할 수가 있는 날이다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오늘은 금전에 대한 관리를 지금 좀 잘 해놔야 된다. 그게 너가 앞으로 해야 되는 일이나 뭐 갑작스럽게 뭔가 변화가 생길 때도 그걸 잘 대응할 수 있다라고 말을 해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의 운세를 보는 거다 보니까 오늘 하루에 여러분들이 돈이 없어서 그리고 돈이 조금 부족해서 돈이 좀 필요한데 그게 좀 부족한 바람에 내가 하고 싶은 것들을 잘 못하게 될 수도 있다. 그러한 부분에 대한 좀 유의를 해야 된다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고요. 그만큼 오늘은 생각이 없더라면 돈을 많이 사용하게 되는 일이 생겨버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탕진하게 되거나 계획이 없던 돈을 쓰거나 뭐 내일 생각하자, 뭐 일단 오늘 내가 뭐 사 먹고 싶은 거 쓰고 싶은 거 일단 쓰자, 이렇게 돼버릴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들을 가장 조심하셔야 되겠고요. 여러분들이 앞으로 나아가기 위해서 좀 계획성 있는 금전의 관리를 필요로 하는 또 그런 날이다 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뭐 잔소리하는 사람들이 오늘 좀 따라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계속 같은 소리 하는 사람, 같은 말 하는 사람, 여러분들이 무시하고 안 들으려고 해도 좀 귀찮게 구는 사람들이 뭐 연락적으로나 주변에 있을 수가 있는데 그런 사람들은 좀 여러분들이 애초에 멀리 하는 게 또 필요하지 않을까라고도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네요. 자, 그리고 사 번 분들. 자, 사 번 분들은 나이트 완즈라는 카드가 나왔습니다. 토요일임에도 불구하고 출근을 하시는 분들이 계신다라고 일단 보여지는 카드입니다. 그래서 알바분들도 계시겠지만 뭐 직장생활 하시는 분들도 오늘은 또 출근을 하게 되시지 않을까라고 보여지고 있고, 일을 조금 몰아서 하게 되거나 여러분들이 외출을 하게 되는데 그 외출을 했을 때 내가 정해놓은 기준보다는 조금 가치 있는 것들에 대해서 투자하는 것들이 많아질 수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뭐 다이소를 간다, 이렇게 뭐 가볍게 물건을 사러 간다라고 하더라도 여러분들은 뭐 한 만 원만 쓸 거라고 생각했는데 뭐 만 오천 원, 뭐 이만 원, 뭐 이렇게 돈적으로도 여러분들 계획보다는 조금 더 높게 쓰게 되는 또 그런 하루가 될 것 같고요. 연애적인 부분으로 보았을 때는 여러분들에게 좀 관심 깊게 다가올 만한 그런 이성들이 있는 날이고요. 매매적으로도 오늘은 좀 값어치가 있는 그런 매매가 좀 이루어질 수 있는 또 그런 날이다라고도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은 오늘 부지런한 하루가 될 거는 같습니다. 그래서 좀 아침에 또 일찍 일어나고 뭐 계획성 있는 하루가 될 것 같은데 그 안에서 의욕이 있기 때문에, 근데 그 의욕이 너무 과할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좀 조절해 나가면서 하루를 보낼 필요가 있다라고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만큼 오늘 여러분들에게는 좀 에너지가 넘치는 날이다, 활력이 돋는 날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 번 분들.
자, 오 번 분들은 칼 오 번이라는 카드가 나왔습니다. 오늘은 사람 관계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사람을 조심해야 된다라고 보셔야 되겠고요. 사람 관계에서 배신당하거나 믿는 도끼에 발등을 찍힌다든지 내가 가까운 사람에게 실망감이나 섭섭함을 또 느끼게 될 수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나와 보기로 했는데 뭐 나는 쏙 빼놓고 누구와 또 만나는 친구들이 있다라든지, 그리고 내가 빌려줬던 것들을 오늘 돌려받기로 했는데 그게 뭐 돈이 되든지 뭐 물건이 되든지 돌려받기로 했고 약속을 한 게 있는데 그 약속이 오늘 잘 지켜지지 않아서 여러분들이 마음적으로 뭔가 상처받거나 짜증나거나 포기해버리는 또 그런 일들이 따라올 수 있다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주변 사람들이 여러분들이 믿는 것만큼의 보답을 해주는 사람들이 많이 따라오기보다는 여러분들이 믿었던 것만큼 좀 실망할 수 있는 일들이 많이 따라오기 때문에 뭐 어머님이나 아버님들 같은 경우에는 애들에게 뭔가 기대한 게 있을 수도 있잖아요. 우리 애는 안 그럴 거다 뭔가 믿고 있었다. 그리고 애들과 또 한 약속들이 있다라고 하더라도 그런 것들에 대해서 좀 섭섭한 그런 마음들을 또 가질 수도 있을 것 같고, 연인 사이에서도 친구들 그리고 뭐 애인과 또 같이 보는 자리에서도 섭섭하거나 또 아쉬움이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그만큼 오늘은 좀 가까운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조심할 필요가 있고 상처받을 위험이 있기 때문에 주의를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또 일 번부터 오 번까지 다섯 장의 카드와 선택지 다 보게 되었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기쁜 하루가 될 수도 있겠지만 내 것을 잘 챙기지 못할 수 있는 하루가 될 수 있다라고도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만 바라보고 달려나가는 게 제가 봤을 때는 좋은 것 같은데요. 꼭 누군가와 함께하지 않더라도 여러분들 손으로서 만들어갈 수 있는 것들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꼭 누군가와 함께해야지 함께하는 게 좋은 거다 이렇게 움직이시기보다는 오늘은 좀 쉬어가면서 나 혼자서 마음 편하게 뭔가 해보겠다라는 마음을 가지시는 게 또 전체적으로 보았을 때는 좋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토요일인 것만큼 여러분들에게 편안한 하루 꼭 보내셨으면 좋겠고요. 저는 또 다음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안녕.